공매의 임대낙찰건을 제가 검색해 보니까 진해구 해보니까 290만인데 1억이 낙찰돼요. 1년에 290인데 1억, 110인데 3,900, 100만원인데 1,400. 이건 뭡니까 지금? 그럼 1년에 300인데 1억에 낙찰받는다. 이건 뭡니까 지금? 이 군부대입니다. 해군 부대 안에 치킨앤드 돈가스점. 면적은 22~3평. 300만원인데 얼마 낙찰받는다고요? 1억 100만원. 그러면 장사 잘 되는 말 못 되는. 잘 되는 말이죠. 그 저녁만 되면 막 군인 아저씨들 그냥 끊어나면 막 치맥 물어 온다면 치맥 먹고 막 돈가스 먹고 막 이래 파는 게, 그러면 1년에 1억 100이면 한 달에 얼마 주냐 월세를 한 800만 원 정도, 그죠? 800만 원 정도 주도 남는다, 장사가. 이런 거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매에서는 잘 찾아보면은 장사 잘 되는 게 많이 있어요. 그죠? 아무것도 아닌 것지 싶은데 나중에 보면은 돈이 되는 게 많아요. 그럼 이것도 있죠. 밤하늘의 별처럼 공매 임대대우 쏟아진다. 그죠? 권리금이 없습니다. 전세 보증금이 없어요. 월세만 1년치 선불하면 되는 공매 임대 물건이 많습니다. 요거를 우리 수강생 낙찰 받아가지고 1년에 1,456만원 주는 걸로 됐어요. 그럼 한 달에 한 120만원 월세 주는 걸로 막 그렇게 이제 낙찰 받았는데, 요거 낙찰 받아가지고 한 달에 이거 써놨죠. 월 매출 2,500에서 월 경비 1,500원, 매달 1천만 원씩 순이익을 냈습니다. 5년째 한 6억 정도 벌어갔어요. 괜찮죠? 요거를 지금은 이제 이게 한 5년 지나고 다시 이제 공매에 넣어가지고 2,860에 전에보다는 금액이 좀 뛰었습니다. 그죠? 뛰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움직여 있어요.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아주 공매에서 많이 나옵니다. 나오고 있고요. 자, 그 다음 봅니다. 우리 그 종합운동장에 보면은 금화라 하는 중국집이 있어요. 금화라 하는 중국집이 여기 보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는데 요것도 4,212만원인데 여기 보면요. 안에 수저까지 방이 벌써 몇 개고 뭐 테이블이고 전용이 큽니다. 여기는 전용이 110평 되거든요. 굉장히 큽니다. 큰데 여기도 좋은 점은 주차가 무료입니다. 여러 송년회 때 100명 모인다 해도 끄떡없어요. 이 운동장에 내려가니까 주차가 100명 오든지 200명 오도 끄떡없이 손님 맞이합니다. 그리고 또 일반점이니까 술을 팔 수 있어요.
그리고 안에 권리금이 있습니까? 안에 보증금이 있습니까? 안에 뭐 수저까지 전부 다 테이블, 원탁 뭐 전부 다 갖다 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금화에서 아주 요긴하게 잘 쓰고 있는 물건입니다. 낙찰 받아서. 그래서 1년에 4,200. 그죠? 뭐 아주 잘 된 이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식당 사람들이 구태여 상남에 뭐 비싸게 뭐 권리금 주고 보증금 주고 뭐 직기비 뿜치고 다 닦아였고 이럴 필요 없어요. 또 폐업하면 나오게 되고 그런 건데 이거는 그거 아니라 몸만 들어가면 돼요. 몸만 들어가면 뭐 냉장고부터 다 줍니다. 전부 다. 뭐 냉장고부터 뭐 공기청정기까지 전부 다 대놨으니까 상당히 공매가 권리금도 없고, 그죠? 전세 보증금도 없고 이런 거다, 그죠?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찾아보시고, 자, 그 다음에 커피점. 진해 용원동에 이렇게 용원 국민체육센터 나온다. 자, 여기도 커피점이 나와가지고 결국 480인데 누가 4명이 들어가지고 385만원에 낙찰받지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잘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봅니다. 순남이 주유소. 지난번에 제가 지난 진입할 때 여기 낙찰됐어요. 그래 대출해 주고 막 하고 한 70% 정도 한 4억 정도 해주고 막 하고 답을 줬는데, 뒷날에 우리 부지점장이 그때 이제 신한에 합병하는 그런 시점이었는데, 저는 이제 종원회 출신 지점장이고 내 밑에 부지점장은 신한에 출신 부지점장이에요. 그래 견제 세력처럼 와갖고 같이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영업을 하고 있는데, 이 낙찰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같이 갔습니다. 부지점장하고. 대출 좀 해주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방문을 했는데, 일단 그날 해주는 걸로 답을 잡았어요. 잡았는데 한번 봅니다. 결국 번복했어요. 2006에 24298. 자, 그때 사진이 요겁니다. 요거. 여기 이제 순남이 주유소였어요. 예단에. 앞에는 중국집 수타가 입히고 막 그랬어요. 옛날에. 자, 주유소입니다. 주유소. 그래갖고 낙찰이 6억 8,100이 됐는데, 옛날에는 주유소 대출이 있었어요. 별도로 주유소 대출. 장사 잘 돼가지고 대출이 많이 나가는 그런 시기입니다. 요 보이죠? 순남이 뭐 이게 있습니다. 순남이 주유소. 여기 있네. 보이죠? 순남이 주유소. 자, 이렇게 주유소를 대출해 주기로 하고 다 나갔는데 뒷날 부짐장이 번복하지. 왜냐 했더니, 다시 알아보니까 자기가 전자지도를 보고 연구를 해보니까, 아니, 안 잡히네. 여기 뒤에 순남이 주유소를 한번 볼까요? 율티리 244 2242이네. 율티리 2242 한번 봅니다.
자, 요 보면은 우리 진동 이 이제 길이 옛날에 꼬불꼬불한 이 이제 지방도 이렇게 있습니다. 있죠? 전에 여기 위에 없었어요. 없었는데 그때 이 주유소 대출을 나가려 했는데 그때 요 도로가 계속 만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도로가 생기면은 진전 터널이 생겨버리면은 여기 이 라인은 주유소고 뭐고 전부 다 초토화된다. 그 맞는 이야기입니다. 맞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대출, 지금 대출 나가는 건 상관없는데 주유소에 나가면은 분명히 주유소 문을 닫습니다. 언제? 요놈이 뒤에 이 개통되죠, 이거. 개통되면은 이게 터널로 개통이 돼버리면은 이거는 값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마찬가지. 지금 보기에 주유소나 식당이 잘 돼, 요런데. 잘 돼요. 그 당시에는 개통되기 전에는. 분명히 잘 됩니다. 손님 많고 본계를 바로 해. 근데 이제 5년, 10년을 못 내다 보면은 요런 일이 벌어집니다. 이 뒤에 막 만들고 있죠, 이게. 이거 터널 보입니까, 지금? 그죠? 이거 터널 있잖아, 터널. 그죠? 생겨버리면, 새로 생기면은 꼬불꼬불한 지방도는 완전히 가버립니다. 여기 아무리 식당이 잘 되고, 지금 가보세요. 요 도로는 완전히 그냥 컴컴하게 그냥 밤 되면은 스름화 돼가야지. 자, 그렇습니다. 숙박소도 그래. 주차장 주변에 있는 숙박업소인데 주차장이 이전해버리면은 한 방에 가는 거죠. 그러면 이전 갈, 거기에 가서 미리 앉아있으면 괜찮습니다. 근데 떠나는 것도 모르고 3년, 2년 뒤에 막 떠날 건데 주차장 가서 폐쇄해버리고 시외 주차장이 딴 데를 갈 건데 분명히 그거를 정보를 못 입수하고 막 지금 되는 것만 보고 낙찰받았다고 샀다가는 큰 후회합니다. 그래서 미래를 내다보고 그때 주유소인데 지금 그럼 잘 됐으면 하겠죠? 지금 봅시다. 주유소 하고 있는 거. 그때 여기거든요. 앞에 막 배가 있네. 지금 보기에 주유소가 않고. 그럼 주유소는 이거는 문을 닫았단 말이에요. 그죠? 문을 닫고 없다.
요 아시는 분은 잘 알 겁니다. 앞에가 옛날에 여기 손수탁 해갖고 짜장면 잘한 데 있었어요. 어디 이쯤 되겠다. 옛날에 손수탁 해갖고 짜장면 잘하고 막 한 데 있었어요. 그 건너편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장사라는 것이 채도가 생겨버리면은 그쪽은 완전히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낙찰 받을 때 한 5년 뒤를 내다보고 10년 내다보고 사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구산면도 마찬가지. 구산면도 요것도 이제 저게 구복 쪽은 괜찮은데 새도로 놓기 전에 이 꼬불꼬불 데 있죠. 17에 4337 봅니다. 그럼 요런 데는 아주 안 좋아요. 그게 낙찰가가 거의 뭐 절반에 툭 떨어집니다. 저 여기 있죠. 낙찰가가 44% 이렇게 막 떨어지죠. 구산면 옥계리입니다. 옥계리인데 그 낙찰가가 뭐 44% 이렇게 막 떨어지죠. 떨어지는데 지도를 보면은 좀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여기 이제 직선도로 나오거든, 이게요. 직선도로 나오는데 이게 이제 로보랜드 개통하면서 이렇게 나오죠. 나오는데 요 꼬불꼬불한 이 도로는 지금도 머리 아프거든요. 꼬불꼬불해갖고 지금 이게 나중에 직선도로 놓으면은 장사 거는 것은 이제 이것도 생각 말아야 됩니다. 그죠? 이런 데는 이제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잘 봐야 된다. 직선도로 나오고 주변에 옛날 꼬불꼬불한 도로, 지금은 장사 잘 되는데 직선도로가 딱 통과해버리면은 그 밑에 붙은 옆길들은 전부 다 장사가 안 됩니다. 대부분. 주유소도 마찬가지고 식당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여러분 잘 보고 새 도로가 나오는지 그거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 그죠? 집 이래 있는데 새도 높이면 이 길은 완전 총길 됩니다. 완전히 장사하고는 그래야 봅니다. 그래 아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또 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우리 부교재는 거제시 한번 봅니다. 거제시 부교재라는 건 봅니다. 저기에 다 했는데 부교재에 몇 페이지죠? 7번인가? 7번 한번 봅니다. 7번에 보면은 거제시에 이게 뭐가 하나 나왔더라고요.
자, 거제에 모노레일 매점이 나왔어요. 모노레일 2100만원입니다. 이게 모노레일 뭐 건물은 한 대평밖에 안 되네. 작습니다. 2100만원인데 여기 보면은 지금 10월 25일까지, 그죠? 이렇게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10월 지금 조금 시간 있죠? 오늘이 21일이니까 뭐 금요일까지 한다면. 그래서 모노레일, 그죠? 모노레일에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매점이 있는가 봐. 사람들은 앉아있네, 지금. 그죠? 여기 이제 앉아있고 막 보이는데. 자, 보이죠? 그죠? 영희하고 철수하고 막 앉아있네. 그죠? 이게 이제 여기에 모노레일이 나옵니다. 나오는데, 요게 지금 보면은, 거제 관광 모노레일 상부 승강장 매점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부지어는 별 의미가 없어요. 이건 의미가 없고, 건물이 한 5평 되는 매점이다. 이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음료, 과자, 빙과류 같은 거를 판다. 기간은 2년이다. 그죠? 2100만이다. 그러고 이제 보면은, 나중에 포로 수용소, 유적공원의 커피점하고 모노레일의 승강장 편의시설에 여러 가지, 여기도 커피를 판다는 이야기죠. 팔 수 있는데 서로 불매운동이나 이의를 제기할 수 없다. 자, 이제 임대한 사람 입장에서는 딱 요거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요거도 있고 또 저 밑에도 또 하나 생길 수 있고 막 있습니다. 있으니까 꼭 하는데 딱 니만 커피 파는 게 아니고 저도 팔아도 서로 싸움하지 말아요. 하지 말고 특히 요런데 이의 제기하지 말란 말이죠. 그죠? 하지 말라고 지금 경고문을 이어놨어요. 그게 중복되더라도 불매운동이나 이의를 제기할 수 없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제 그걸 참고해서 낙찰 받으시면 되겠고. 근데 요거는 참가 자격이 여러분 안 됩니다. 입찰 공고는 이제 거제시에 주소를 둔 20살 이상의 개인 또는 법인. 자, 거제시에 주소를 둔 사람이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401호 요거는 보니까요. 이거는 50% 떨어지는데 압류재산이에요. 압류재산. 배당요구 종기가 있는데 1억 8천백이 9천 떨어지는데 여기 보면은 3천의 월세가 70만입니다. 70만인데 건저당은 2017년도고 이 임차인은 전입일자가 지금 뭐 사업자 등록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없고 있으니까 아마 후순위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마 이 사람 3천만 원에 70만 원인데 이게 맞다고 보면은 막 9천에 1억에 낙찰받아서 3천에 70 그대로 재계약만 된다 하면은 괜찮은 거예요.
무슨 말이죠? 이제 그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똑같은 평수입니다. 그죠? 똑같은 요거도 401호고 방금 이야기한 거는 하나 더 보면은 이건 402호입니다. 404호. 404호는 1억 2,400에 절반 떨어졌는데 평수는 좀 큽니다. 전용이 27평. 전용이 27평이고 1억 2,400에 떨어졌고, 여기에 보면은 세무서에 전세권자가 있어요. 자, 잘 봅니다. 전세 잘 봅니다. 자, 선순위 전세권자가 배분 요구일에 이 제로입니다. 공란이 되어 있어요. 그럼 요거는 인수가 되는 겁니다. 자, 전세권 다음에 근저당 붙었죠? 근저당 뒤에 붙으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럼 앞집에 붙어버리면은 이게 날짜가 빠르고 배분 요구는 아닙니다. 그럼 뭐라고요? 5천만 원 인수가 되는 거예요. 5천만 원. 5천만 원 나중에 주고 나가게 됩니다. 그죠? 근데 이게 5천에 월세가 180이래. 이게 맞다고 보면은 좀 괜찮은 물건이에요. 이게. 자, 그럼 한번 볼까요? 구독션 가서. 그래서 이런 거를 잘 챙겨야 되고요. 자, 우리 구독션에 가서 한번 봅니다. 공매에 진해죠. 경남 진해구의 매각입니다. 이거는 임대가 아니고 경남 진해구의 매각. 이래서 검색을 하니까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쭉 나온다, 그죠? 사택도 매각을 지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움직이고, 방금 한 게 요겁니다. 401호. 401호, 404호가 있는데, 401호는 요거는 뭐 큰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왜냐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설정보다 3000에 70이죠. 설정한 것보다는 이게 건지당 있죠. 거창 농협에 설정을 아마 대출이 2억 나간 건데, 설정한 것보다는 이게 사업자 신분이, 이게 사업자가 없어요. 사업자 날짜가 없으면 별 문제가 없죠. 그래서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이게 이제 맞다고 하면은, 근데 안에 영업하는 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느낌에. 4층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지금 요겁니다. 뭡니까 지금? 아이뮤직 아카데미. 음악 학원이네. 그죠? 이게 아이뮤직 아카데미하고 이 학원이 쭉 있는 것 같아요. 이래갖고 지금 움직입니다. 이게 움직이고 있고, 아파트 대동 다수앞에 있고, 그 다음에 또 이거는 이제 주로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이 봅니다. 없는데 밑에 있는 404호 잘 봅니다. 요거 이제 대항력 전시가 해놨죠. 그래서 5천만 원이 여러분이 아마 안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낙찰가를 감안해서 싸게 받아야겠는데, 자, 압류 재산이다. 그죠? 이래서 이제 9월 21일부터 모레 수요일까지 응찰하라 이 말이죠. 응찰하라 1억 2,400 절반 떨어졌어요. 그림을 보니까 이건 뭡니까 지금? 태권도장이죠. 태권도장. 태권도장인데 여기에 월세를 이렇게 보니까 월세가 빵빵해요. 보증금 5천에 월세 180. 그죠? 야, 그리 비싸나? 5천에 평수는 얼마 안 되는데 27평. 그죠? 건물 면적이 23평인가? 27, 저는 이거 27평. 그럼 요거보다 한 2배 되겠다. 이거 15평이니까 한 2배 정도 되는 그런 평수인데. 자, 요거 잘 봅니다. 창원 세무서 다음에 전세권자가 바로 나왔어요. 5천만 원. 나오고, 그 다음에 건전한 일자 잡혔습니다. 그럼 이 사람이 2016년 12월 12일에 여기가 배분 요구가 없어요. 지금 없죠, 지금. 공란이죠. 그러면은 요거 5천은 뭐라고요? 인수. 자, 그리고 기억을 하시고, 5천에 월세가 셉니다. 180만원. 그죠? 예로, 1억 2,400에, 그럼 5천 안에 1억 7,400에 낙찰을 받았는데, 뭐 5천에 월세가 180 온다 하면은 뭐 괜찮은 거예요. 이대로 된다 하면 괜찮은 거고. 그 다음에 재산 명세를 눌려봅니다. 우리 자산관리공사 직원이 가서 조사해놓은 서류. 요거를 보니까 전용이 27평. 그죠? 9월 2일까지 하라 이 말이죠. 배분 요구. 자, 해락했는데 세무서함께는 사업자가 돼가 있습니다. 방선생님이. 그래서 물어보고 통지하고 물어보고 짜고짜고 이래가지고 했는데, 여 보니까 이제 갔을 때는 몰랐죠. 이거 잘 알 수가 없습니다. 5천에 180 정도는 이렇게 이제 파악이 되는 것 같은데, 이 전세권 했어요. 전세권 5천만 원. 배분 요구 안 한다면, 안 오면 뭡니까? 인수 아닙니까, 이거? 그죠? 그 다음에 바로 건전당 따라오니까 선순위 건전당, 이게 전세권이 배분 요구 안 하면 뭡니까? 인수죠. 인수입니다. 조심해야 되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주상에 최선순위 전세권 5천만 원이 배분 요구 종기까지 배분하지 않은 최선순위권 매각하고 소멸하지 않고 매수 인수한다. 그럼 5천만 원을 여러분이 주고 나가야 되니까 낙찰가를 낮춰야 된다. 이해가죠? 그렇게 해서 낮춘다는 겁니다. 배분 요구 안 했다. 선순위 전세권자가 5천 주고 세입자가 살고 있는데 담보자 비교보고 재했어요. 막 개미들 앞에서, 공매들 앞에서. 그러면 전세권자가 키는 지가 갖고 있는 거야. 나 배분 요구 안 하겠다. 낙찰 받겠다 이 말이죠. 그러면 낙찰가를 낮춰야 된다 이야기입니다. 자, 또 있습니까? 다 했나? 함안 봅니다. 함안의 이 법수면에 절반 떨어진 주택이 나왔어요. 땅이 커요, 이게. 함안 법수.
이것도 공매죠. 공매의 경남 함안군, 그죠? 함안군의 자, 요거는 농어촌 주택 특례 안 들어갑니다. 토지가 200평 넘으니까. 알겠죠? 안 들어갑니다. 자, 봅니다. 농어촌, 여기 함안에, 함안군 아니나? 금지야. 어디다 핀노? 이건가? 자, 요거네, 그죠? 함안군에 1억 9,200인데 9,600만원. 그죠? 50% 떠있네요. 자, 이 땅이 보니까 큽니다. 그죠? 묘지가 하나 있고, 270평. 여기 한 100평 넘고, 여기 한 270평. 두 개 하면 한 300, 한 7, 80. 자, 건물도 뭐 두 개 있죠. 미등기 다 있습니다. 자, 압류지사이다. 그죠? 압류지사. 그래서 9,600 절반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집이 아마 두 동 같아요. 두 동. 두 동이고, 이렇게 해서 우리 멍멍이는 매각제. 알죠? 멍멍이 이렇게 해서 지금 개집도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요, 뭐 다른 내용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쭉 없고, 요 전입 일자가 지금 안 보입니다. 안 보이고 건저당이 2012년도 잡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6월달, 4월달, 그건 문제 없죠. 은행이 빠르니까. 그죠? 4월달이고 6월달이고 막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전입자가 빠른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세무서 압류재산이기 때문에 항시 뭐를 봐야 됩니까? 재산 명시를 봐야 돼요. 재산 명시를 한번 보고 연구를 해봅니다. 자, 땅이 두 필지입니다. 크고 좋아요. 좋고 부택인데 전입은 두 사람이지만은 다 넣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살고 있고 2천만 원에 세입자가 전세했다. 참, 이 사람 문제네, 그죠? 2천만 원 넣는 사람이 배분 요구를 했는가 중요합니다. 배분 요구를 2천만 원 있으면 해야 되겠죠. 이 배분 요구를 안 했네요. 자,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2천만 원 임차인은 배분 요구를 여기 해야 소액보증금을 뭐 1,200을 받더니 1,500 받더니 뭐 되겠죠. 아까 2천만 원 사람. 그죠? 이게 조금 문제입니다.
그죠? 배분 얘기가 안 나옵니다. 그러면은 배분 요구를 언제까지 되느냐? 이날까지 해야 되거든요. 자산관리공사 가서. <coughs> 안 했으니까 아마 소액 보증금 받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안타깝다. <coughs> 뭐 가격은 적당해요. 한번 답사해 볼 만한 물건입니다. 지금 팔릴 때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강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